저는 오늘 가상칠언의 위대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 우리 목사님들이 가상칠언 뭐 그래가지고 항상 얘기할 때 뭐 가상칠언이 뭐 그냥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이지 뭘 저거를 저렇게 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자꾸 그러실까 뭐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성경을 묵상하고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상에서 아무렇게나 얘기하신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너무 저한테 은혜가 되고, 그래서 저한테 은혜가 된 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기를 원하고요. 제가 오늘 그 5층에 있는 스마일 청소년 소아과 갔는데 오늘 마침 손님이 없었어요. 마침 손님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나오면서 처방전을 받는 중에 원장님이 나오셨어요. 원장님 나오셔가지고, 아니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많이 선교를 하실 수가 있냐고 그러는 거예요. 돈이 어디서 나시냐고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돈이 어디서 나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 그럴게요? 제가 이랬어요. 여기 하늘에서 하나님 주신다고. 아니 그래도 제가 분명히 이랬는데도 교인들 중에 혹시 누가 계시냐고 그래가지고 아니요, 저희 없는데요. <laughs> 교인들이 헌금으로 그 많은 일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건 할 수가 없는 일이죠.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놀랍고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걸 보면 제 자신도 놀랍고, 그래서 제가 기적을 계속 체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원장님 놀랍죠? 그러니까 놀랍대요. 기적이래요. 그러니까 우리 스마일 청소년 소아과 우리 원장님은 제가 그랬어요. 제가 혈액암에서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예수님 믿어야 되고 교회 나와야 된다고. 멀지 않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왜 아멘을 안 하시지? 낫기를 원하시지 않으시나? <laughs> 그러니 그런 거는 좀 아멘을 하시요. 다른 건 안 하셔도, 예? 제가 낫겠다 그러잖아요. 네, 감사한데 하여튼 우리 그 청소년 스마일 소아과 그 원장님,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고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 할 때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를 누가 봐도 그렇죠. 어떻게 그 많은 교회를 세우고 어떻게 그 일들을 하겠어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제가 하는 일이 아니죠. 제가 능력이 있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저는 다만 쓰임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네, 그거죠. 그리고 딱 생각이 들면 그냥 가니까, 가서 그걸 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이런 이제 우리 아까는 또 어떤 자매가 그러더라고요. 목민교회는 이런 뭔가 신비한 기운이 흐르는 것 같아요. 신비한 기운이 흐르는 것 같아요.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오고. 어떻게 여기에 그러냐 그런 거죠. 그래서 교인들도 신비롭대요. 그래서 교인들이 이상한 분들이 아니라고, 평범한 교인들이라고, 평범한 크리스찬들이라고. 근데 여기 교회는 좀 신비한 기운이 난다 그래서 자매가 우리 교회로 오면 자매도 사람들이 신비하게 볼 거니까 우리 교회 출석하라고 그랬습니다. 멀지 않은 것 같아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그 가상칠언의 첫째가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입니다. 그런데 우리 7언의 맨 마지막에 가상칠언 7마디 중에 맨 마지막 한번 보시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처음에도 아버지고요. 마지막도 아버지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우리 지난 주간에 고난주간에 묵상하면서 제가 오후 시간에 나누지 않았습니까? 재판을 받으셨죠. 불법 재판을 받으셨어요. 마가복음은 뺨도 맞고 침뱉음도 당하고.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가만히 계셨어요. 침묵 일변도로 가셨단 말이에요. 때려도 가만히 있고 뭐라 그래도 가만히 있고 온갖 난리를 쳐도 가만히 있었어요. 그 제자들이 또 배신해버렸어요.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 쫓아가다가 그 여자아이 하나가 너 예수파지? 그러니까 나는 아니라고. 그리고 너 예수파잖아. 그 저주하면서 아니라고 막 그랬거든. 에이씨, 절대 그런 일 없다. 막 하늘과 땅을 맹세코 뭐 그런 일 없다. 태태태 하면서 이렇게 막 난리를 쳤단 말이야. 근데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세 번 부인하고 난 다음에 닭이 진짜 우니까 밖에 나가서 심히 대성통곡을 했어요. 근데 제자들이 다 배반을 해버렸단 말이죠. 같이 죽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여러분 인간에 대한 신뢰는 이런 데서도 많이 등장하는데요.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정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드러나요. 진짜 어려울 때 10원짜리 하나 안 도와주는 친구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이렇게 사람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어쨌든 간에 예수님의 이런 상황 앞에서 제자들이 배신하죠. 사람들 때리죠. 욕하죠. 근데 다 뭐냐? 오해죠. 누명이죠. 근데 예수님이 한 말씀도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딱 달리시면서 누구에게 입을 여셨느냐? 아버지에게. 마지막도 아버지에게. 저는 사실 여기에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할 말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나를 변명하고 변호하고 얘기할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입 벌리지 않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첫 번째 가상칠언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위대한 교훈은 세상에 입 닫고 하나님께 입을 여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입을 닫고 하나님께 입을 여는 삶입니다. 근데 우리를 보면 요즘에 TMI라고 하세요. Too much information. 얼마나 얘기를 할 게 많은지 막 얘기하고 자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변호하고 안 그랬다 그러고 누가 뭐라 그랬는지도 안 그랬는데 뭐 혼자 막 얘기하고 미리 겁이 나서 또 얘기하고 얼마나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것이 많은지 몰라요. 조금 오해받으면 견디질 못해요. 요즘 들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시대가 이렇게 점점 변하면서 오해받으면 정말 속상하죠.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엉뚱한 소리 들리면 진짜 기분 나빠요. 사람들이 너무 저질이에요. 제가 몇 달 전에 이상한 얘기 하나 듣고 와, 진짜 사람 저질이구나. 저질이야. 참 나쁜 사람들이야. 어떻게 그런 말을 하기 쉽게 만들어버리지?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혼자. 근데 그걸 가지고 사람들한테 막 다 돌아다니면서 얘기해요. 와, 사람들 저질이에요. 막 나쁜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해요? 막 그러고 막 돌아다니면서 제가 얘기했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다 아셨겠죠. 세상에 입 닫고 어디요? 하나님께 입을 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셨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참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참는 거죠. 그럼 왜 참겠어요? 기분대로 다 할 수 있죠. 욕도 할 수 있고 막 뭐도 할 수 있고 화를 낼 수도 있고 막 집어던질 수도 있고 막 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내가 혈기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내 명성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입 닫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입을 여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가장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지금의 고난, 모욕, 억울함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이다. 이거 제가 썼는데요. 제가 쓰면서 은혜 받았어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지금의 고난, 모욕, 억울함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상을 향해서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 아유 내가 그 얘기 들으니 차라리 교회 안 나오고 말아. <laughs> 이게 요즘 교인들이거든요. 겁나요. 내가 차라리 그런 얘기를 들을 바에는 교회를 안 나오고 말지. 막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버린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닮으려는 모습은 하나도 없어요. 그런 교회 직분자들 다 따라 다 똑같아요.
이 심각한 문제죠. 근데 예수님이 몸소 보이신 것은 그 많은 그 모욕과 고통과 침뱉음과 욕함과 말도 안 되는 누명에 예수님 침묵하셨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 향해서 입을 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할 얘기도 많죠. 나에 대해서 좀 이렇게 변호하고 싶은 것도 너무너무 많죠. 그런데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입을 열 줄 아는 성숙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 가상칠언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첫 번째 선포하신 게 뭐냐 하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걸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게 뭐냐 하면, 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게 뭐냐 하면, 예수님을 그렇게 지독히 미워하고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난리를 쳤던 그들에게도 가장 필요했던 게 뭐냐 하면 용서였어요. 용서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끝이에요. 십자가의 상징은 용서입니다. 그래서 변함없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그 위대한 교훈은 용서의 삶이에요. 누가 그걸 보여주셨느냐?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제일 안 되는 게 또 이거예요. 정말 안 되더라고요. 용서가 잘 안 되는 거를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근데 참 제가 이제 감사한 것은 제가 병에 걸리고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용서 못할 게 별로 없어요. 용서 못할 게 세상에 뭐가 있겠어요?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않으셨으면 제가 여기 이렇게 있을 수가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어디 해외 나가서 선교한다고 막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돌리겠어요. 나 같은 자가. 용서받지 않았으면 제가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다 용서받은 자인데, 용서받은 자인데, 용서하는 삶으로까지 나아가야죠. 우리가 용서하는 자로 나아가야죠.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주님이 몸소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아버지여 처음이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나에게 해코지하고 나에게 온갖 말을 다 했던 사람을 용서하기라는 쉽지는 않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용서의 메시지를 선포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용서한 자가 되라고. 그래서 성경에 수도 없이 제가 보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내가 용서하는 삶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기도가 막힙니다. 기도가 응답이 안 돼요.
결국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응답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그 전제 조건이 항상 용서예요. 내가 용서받는 전제 조건도 용서고, 기도가 응답되는 것도 용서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도 용서예요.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것이 첫 번째, 우리가 해결될 가장 첫 번째인데 이것이 너무너무 어렵다 이 말이죠. 근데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27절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십자가상에 달리시기 전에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여기 듣는 자는 말씀을 듣는 자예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군요. 진짜 어려운 건데 예수님이 결국 십자가상에서 그걸 이루고 계시죠. 말씀하신 그대로를 실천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용서의 삶을 그대로 실천하고 계신다 이 말이죠. 저와 여러분이 용서의 삶을 실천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용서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오늘 본을 보이셨기 때문이고, 용서하지 않으면 자신을 해치기 때문이에요. 사울과 같은 사람이요. 용서하지 않으면 참된 평화를 누리지 못해요. 좌불안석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용서가 필요한 존재인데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는 꼭 해야 하는 일이 뭐예요? 용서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용서해야 되고, 예수님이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용서해야 되고, 용서하지 않으면 내가 나의 자신을 해치는 일이기 때문에 용서해야 되고, 용서하지 않으면 정말 평안이 내 마음속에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용서해야 되고, 우리가 절대적으로 용서가 필요한 존재인데 내가 용서받으려면 용서를 먼저 해야 되는 전제 조건이 항상 있기 때문에 용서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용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누가복음 23장 43절입니다. 이 가상칠언의 이언인데요. 보이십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제가 이 말씀 보면서 화들짝 혼자 놀란 게 있어요. 화들짝 혼자 놀란 게 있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성경에 신약 성경에 되게 많죠. 근데 개인, you, 바로 너라는 단수로 쓴 거는 이게 처음이에요. 단수로 한 사람 개인에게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건 처음이에요. 한 사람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 예수님의 태도를 보이는 거거든요. 이 사람은 완전 나쁜 사람이거든요. 오른편 강도 십자가형을 처했다는 거는 얘는 진짜 나쁜 놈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자기에게 오는 한 사람, 누구든지 어떤 종류의 인간이든지 그 영혼을 대하시는 예수님의 태도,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가 어때야 되느냐? 그 사람이 어떤 과거를 가졌느냐? 그 사람이 현재 어떤 모습이냐? 우리가 외모로 가진 것으로 그의 과거의 행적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굉장히 어리석은 일인데, 예수님은 그에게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말씀하시면서 구원을 선포하고 계시죠. 저는 이 개인적으로 말씀하신 말씀 통해서 굉장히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 한번 보면, 아버지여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보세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저기는 조건이 없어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이게 없단 말이에요. 주님 누구든지죠. 우리가 만민에게 열려있는 교회라고 얘기했을 때 장애인이나 이방인이나 가난한 자나 경계가 없듯이 예수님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게 오는 자는 내쫓지 아니하리라. 39절 한번 볼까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뭐냐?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품고 사랑하는 거죠. 이거는 우리 오늘날 교회에게 주시는 가장 큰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차별하거나 누구를 이렇게 재단하거나 우리 생각으로 벌써 이렇게 판단하거나 외모로 벌써 우리의 검증이 끝나거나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지 않는 거죠. 주님께 오는 자는 누구든지 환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민 축제 할 때 여러분 센 사람도 올 수 있고 이상한 사람도 올 수 있고 장애인도 올 수 있고 성격이 다 건전하고 엘리트만 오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만약에 우리 교회에 새로운 사람들이 왔을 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오는 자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죠. 근데 잘 우리가 섬겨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하면 좋겠는데요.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에요. 세 번째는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에요. 예수님이 그 무리의 많은 사람 중에 이 사람이 믿음으로 반응하니까 오늘 내가 너에게 진실로 말하노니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그 사람에게, 누구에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에게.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하고 우리 목민교회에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리면 그 교회는 끝이라고 저는 봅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쓰신 그 책을 항상 제가 종종 보는데요.
교회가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리면 그분도 똑같이 얘기했어요. 그것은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 한 거라고 본다. 그러니까 끝이라고 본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에게 관심이 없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종류의 사람이든지 간에 판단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 거 상관없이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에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오늘 구원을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그 교회 안에 새롭게 오는 사람들을 향하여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를 같이 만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강단에서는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성도들의 교제 속에서는 예수님의 사랑이 서로 나누어지고, 그게 참 이상적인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다 그런 걸 원하지만 왜 그게 안 될까요? 그걸 안 해서 그렇죠. 생각만 하고 그걸 잘 안 해서 그렇죠. 실천을 안 해서 그렇죠. 제가 보면 다들 생각은 되게 다들 좋아요. 근데 생각에서 머물고 바깥으로 안 나와요. 교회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다 하고 싶대요. 제가 하는 사역을 다 하고 싶대요. 그거 하시라고. 어떻게 하냐고. 그냥 하면 된다고. 하나님을 믿고 하라고. 근데 그게 안 된대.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고 싶은데 안 되고 장애인을 섬기고 싶은데 안 하니까 못 섬기는 거예요. 뭐든지 머릿속에 있으면 안 되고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세상을 향하여 입을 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여는 삶. 두 번째는 용서하는 삶. 세 번째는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삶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예수님의 그 가상칠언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향하여 입을 닫고 하나님께 입을 열고 용서하는 삶을 살고 그리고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